이 길이 엄청 좋더라고. 니 이쪽에 와봤나? 으로.
쪽으로는 안 와본 것 같아요.
한 번도 안 와봤지?
네, 저는 이순신 공원 쪽에서 이순신 공원을 따라서 세자트라 숲 가는 길이 있더라고요.
어. 아, 그렇게만 가.
근데 이쪽으로
거기는 한 20분?
네, 짧긴 해요.
15분, 20분.
네.
여기는, 거기까지 이순신 공원까지 가려고 하면 한 3, 40분 가야 돼.
아, 그래도 짹짹거리는 소리는 들려야 되는데.
<laughs> 소리 그래도 들린다, 새소리. 와, 진짜 나무 크다. 우와. 나는 이렇게 운동해야 되는 거야, 이거 이렇게. <laughs> 쉬어야 되는 거야, 이거.
<laughs> 그런 용도가 아니잖아요. <laughs>
거꾸로 이렇게.
와. 아, 근데 여기 누워있으면 힐링 되겠다, 그쵸?
목이 내 목이 아닌 것 같은데. 이러면
<laughs> 그렇게 아마 눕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등을 기대가지고, 예, 그런 식으로 돼야 될 것 같아요.
목을 머리 뒤로. 히노키 느낌 난다, 히노키.
예.
일본에.
하나하나.
이거 봐! 버섯 봐!
무서워!
와!
징그러워!
징그럽다! 와!
병 걸린 것 같아요.
와, 이 나무 어떻게 하노?
근데 이 나무에 진액을 빨아먹지 않아요?
어차피
이 버섯들이?
원래 버섯들은 죽은 나무에서 기생한다, 이가.
아, 진짜요?
근데 얘는 죽은 것 같지가 않다.
근데 잎이 없어요.
와, 딱살도다.
죽었구나. 잎이 없어.
가을은 가을이다, 맞지?
네.
이 편백숲은 가장 좋을 때가 비 오고 난 다음 날 있잖아.
네.
가면 진짜 향기 편백 냄새가 진짜 많이 나, 여기.
풀냄새. 아.
와, 전에는 이 옆에 이 주변에 풀이랑 나무가 진짜 무성하게 있었거든. 근데 길을 이렇게 닦아놨다, 이제. 아, 길을 잘 만들어놨다. 나 이거 안 온 지가 지금 적어도 한 6, 7년은 된 것 같아, 여기를. <laughs> 여기를 안 온 지가,
여기를요? 저는 근데 여기를 아예 처음 와봐요.
전에 한 번씩 이렇게 가면 제가 산딸기 있잖아. 그게 있어가지고 그거 따먹고 이랬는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겠다. 근데 길은 잘 나놔서 사람들 걷기 좋겠다. 여기가 원래 정자 있던 자리인데. 우와, 잠깐만. 저 묘는 뭐고?
근데 원래 여기가 아닌가?
아니다, 여기 맞다. 정자 있던 자리 여기 맞다. 우와, 씨.
뭔가 제가 봤을 때는
원래 이 자리 <laughs> 정자 있던 자리인데
노후돼가지고
이쪽으로도 내려가네. 이 길이 아니라 아마 이 길일 것 같아. 맞지? 어이구, 조심해.
한 번씩 주거니 받거니.
<laughs> 한 번씩. <laughs> 아니, 잠깐만, 이 길은 처음인데.
망했다. 이거 어디고 길이?
여기 나와 있을 것 같은데, 지도가.
아니 여기는 진아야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? 이순신 공원 어디고 여기 있잖아. 엄마 미쳤다.
우리 여기. 우리 여기서 여기로 빠져서 갔었어야 되는데.
아 미쳤다. 그렇게 가야지. 여기서 이렇게 세자트라 숲으로 갈까 이가.
우리는 다이렉트로 내려왔어.
아 돌았다.
햇빛 여기서 우리 출발했잖아요. 여기서. 다시 올라가시죠. 지금 여기서 올라가는 것밖에 없네. 아니면 이쪽으로 또 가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네. 똑같을 것 같아.
젠장. 망일봉 정상으로 0.5km를 또 올라갔고 500m를. <laughs>
슬픈 추억?
제 시간에 못 가겠네 오늘. <laughs> 어? 내려올 땐 좋았는데 올라갈 때 싫은 계단. 좋다.
진짜 등산하는 기분이.
좋다 좋다. 산새들이 노래한다 곡에서. 아이고 이
근데 여기 맞아요.
어?
데자뷰 아니죠? <laughs> 아, 저 이 길 저도 걸어온 적 있어요.
<laughs> 결국은 돌아 돌아 왔는데 이쪽으로 200m만 가면 우리 출발했던 장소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길.
우리 한 명 더 끼어서 가는 걸로.
<laughs> 와, 자, 통영의 아름다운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순신 공원 끝자락. 아, 아래 잔디 대박이네. 자, 이렇게 돌고 돌고 돌아서 종착지 이순신 공원 끝에 도착. 여기서 이제 세자트라 숲으로 나중에 <laughs> 가야 되는데 이게 원래 걸어서 30분 거리거든.
2시간 걸렸어.
근데 지금 우리 2시간을 왔다라는 거지. 진정한 목적 없고 계획 없이 트레킹을 했다는 사실. 원래 내가 내려오려고 했던 코스가 이 코스야.
근데 아저씨가 우리 뭐 글로 가라 했어서 우리는 이순신공원 가는 길을 물어봤잖아.
<laughs> 내 말이. 근데 저 어르신은 저 출발지를 말을 했었던 것 같아 보니까.
에, 이렇게 둘러서 가네. 또 망일봉. 아니, 너무 무섭다 이제 망일봉.
오늘 망일봉 몇 번째 보는 거고. 통영.
우리 근데 아까 엄청 편하게 올 수 있었던 거. 20분.
<laughs> 이 길로 바로.
20분.
괜찮다. 오늘은 트레킹이니까.
내려왔어. 와, 근데 너무 시원하다 이게.
이제 세자트라 거의 다 왔네. <laughs> 이렇게 진짜 7, 8분이면 끝날 거리를 야 이렇게 해가지고 만보를 걷는다는 거 진짜 신기한 일이다. 덕분에 좋은 공기 마시고 눈 호강하고 배 호강하고 건강하게 돌아갑니다. 일단 가서 밥만 먹어야지. 여기 우리의 목적지 세자트라 숲.
요! 우리 오늘
우리 밥 먹을 곳.
괜찮은데요?
오, 김치볶음밥, 귤, 김. 영양갱 아까 2개 갖고 와서 니거 한 개 이거. 계란말.